준결승 첫 번째 경기입니다. 김영관 선수와 김태훈 선수의 맞대결이고요. 먼저 김영관 선수입니다. 아, 김영관 선수 준준결승에서 가장 높은 에버리지를 기록한 선수고요.
오랜만에 2년 만에 파이널을 다시 올라왔고요. 그리고 19년도에 마지막 7승을 하고 그 다음 승이 아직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올해 승을 앞에 숫자를 바꾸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 또 끝까지 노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에 못지않게 좋은 컨디션으로 준준결승에서 임승원 선수를 누르고 준결승에 진출한 김태훈 선수입니다.
한 5년 만에 지금 개인전 TV 파이널 올라와서 긴장한 나머지 그래도 좀 잠도 잘 자고 컨디션 좋게 이게 출전하게 됐는데, 일단 상대편 선수가 이제 김영관 프로, 예전에 한번 제가 TV 파이널 처음 라운드에서 김영관 프로님한테 졌거든요. 오늘은 그래도 후회 없는 경기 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김영관 선수는 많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만 아직 김태훈 선수는 우승 경력이 없고요.
네, 지금 객관적인 전력으로 그리고 오늘 기록한 점수를 보면 김영환 선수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지만 지금의 레인 컨디션은 사실 김태훈 선수에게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1986년생의 김태훈 선수입니다. 자, 첫 번째 프레임 힘있게 투구했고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정말 이 볼의 스피드가 엄청납니다.
그렇습니다. 저 볼의 스피드 때문에 회전이 없지 회전도 꽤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앵글의 크기를 줄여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이어서 김영관. 통산 8번째 우승에 도전하는 김영관 선수고요. 첫 프레임에서 9개의 핀을 쓰러뜨립니다.
네, 저 프레임에 조금 실투가 나왔습니다.
네. 아, 살짝 삐끗했군요.
네,
예. 앞선 준준결승에서는 경기 초중반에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던 김영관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10번 핀 스페어, 9 스페어로 출발하고 있는 김영관 선수입니다. 김영관 선수의 본선 에버리지는 214.3점이고요.
준준결승 강적 최원영 선수를 누르고 이번 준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자, 2프레임입니다. 10번 핀이 처리가 또 안 되는데요.
네. 오히려 초반에 이렇게 핀이 남고 미스를 하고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초반에 이렇게 나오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네.
거기서 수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준준결승 때는 양쪽 레인의 그 다른 느낌을 볼을 각각의 볼을 사용하면서 비슷한 앵글을 그렸다고 본다면 지금은 같은 볼로 앵글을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약간 다른 전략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김영관 선수는 이 두 번의 프레임 모두 9 스페어였고요. 자, 김태훈은 첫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였습니다. 김태훈 2프레임 투구인데요.
어우!
스트라이크!
이거 뭔가요?
예, 행운이 일단 경기 초반에 김태훈 선수 쪽으로 따라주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거는 뭐 완전 <laughs> 예, 그렇습니다.
큰 실수였는데요.
지금은 한 15보드 정도. 2번 핀이나 28이 쓰는 그런 핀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네,
자, 김태훈 선수는 다른 볼을 지금 이용해서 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터키를 노리고 있는데요. 터키 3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김태훈. 아, 만만치 않은 김태훈 선수입니다. 행운까지 따라주면서
네.
지금 치고 나가는 힘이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그렇습니다.
김영관 선수의 3프레임. 김영관 오늘 경기 첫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볼을 이제 교체를 해서 준준결승과 같은 전략으로 지금 다시 수정을 했죠.
네.
첫 두 프레임의 9 스페어로 조금은 흔들렸지만 이제 감을 잡은 김영관 선수고요.
네. 김영관 선수는 1, 2프레임과 다른 볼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볼을 교체를 해서 아무래도 지금 장비를 교체한 것을 보면 준준결승보다는 좀 더 오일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김영관 더블입니다.
네.
아, 확실히 빠르게 빠르게 또 본인 컨디션을 찾아가네요.
그렇습니다.
네.
경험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매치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이론이라든 이런 게 잘 정립이 돼 있는 모습이에요.
네. 괜히 7번 우승한 게 아니죠.
그렇습니다.
예. 3, 4프레임 스트라이크였고요. 김태훈 선수 4연속 스트라이크에 도전합니다.
오!
이번에도 마지막에 쓰러지면서 4연속 스트라이크 행진 김태훈입니다.
이야. 이야, 이거 뭔가요, 이거?
예.
어마어마한데요, 김태훈 선수.
사실 이제 이 앞선 준준결승에는 이런 모습을 김영관 선수가 보여줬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와, 저렇게 늦게 해도 쓰러지는군요. 10번 핀이.
가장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 아니겠습니까?
<laughs> 한 번은 얇게, 한 번은 또 늦게.
네.
야.
5 bagger 도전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야, 너무 좋은데요?
예.
자, 김태훈 선수는 준준결승을 거치면서 내가 어떻게 투구를 해야지 된다는 이런 작전을 제대로 쓱 지금 잡고 그리고 들어온 모습입니다.
네. 확실히 이제 준준결승 무대가 김태훈 선수한테는 약이 됐어요.
맞습니다.
예. 김영관. 김영관. 아, 많이 아쉽죠. 4번 핀이 남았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5프레임이기 때문에 그런데 김태훈 선수 지금 행운의 스트라이크 이렇게 두 번이나 나오는 거 보면 야, 김영관 선수 이제 실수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상대인 김태훈 선수가 지금 워낙 빈틈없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는 반드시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야 되는 김영관 선수입니다. 6프레임 투구고요. 와, 김영관 선수가 이렇게 이 핀 하나씩을 계속 남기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요.
네.
네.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10번 핀.
오.
오! 자, 오픈 프레임까지 나왔어요. 김영관 선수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준준결승의 그런 모습과는 많이 달라요.
네.
아무래도 김태훈 선수가 점수차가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또 나오네요.
예. 아, 김영관 선수의 이 플레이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김태훈 선수는 정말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6프레임 투구고요. 아,
우와!
이번에도 뒤늦게 스트라이크입니다.
야, 이거 뭐 오른쪽 레인에서는 세 번 연속 이런 자주 볼 수 없는 그런 핀 액션이 나오고 있어요.
와. 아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이게 우연도 한두 번이지. 아, 지금 세 번 연속입니다.
야,
이런 우연이.
와, 이런 메시지 핀이.
두 번째 그리고 이 5, 6프레임 총 세 번.
네. 와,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자, 7프레임 투구고요. 아, 이번에는 핀 하나를 남기는군요. 이 김태훈 선수가 워낙에 또 볼의 스피드도 높고 힘이 있다 보니까 핀 액션이 굉장합니다.
네.
자,
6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김태훈 선수고요. 이렇게 이제 연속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어질 때를 김태훈 선수는 조심해야 돼요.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둘의 핀 차이가 거의, 예, 지금 너무 많이 나고 있어요.
너무 많이 나긴 하죠. 네. 김영관 선수의 입장에서는 김태훈 선수가 좀 큰 실수가 나와야만 뭔가 희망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네. 앞선 프레임에 이제 오픈 프레임을 기록했던 김영관 선수입니다. 아, 오늘 스트라이크가 나오기가 정말 어렵네요.
네. 이 첫 라운드 준준결승에서의 모습과 지금 준결승의 모습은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김영관 선수가.
예.
아무래도 김태훈 선수 이게 상대적인 게 있어요. 나는 거의 미스를 안 하는 것 같은데 핀이 남고, 상대방 선수는 저건 분명히 미스를 했는데 스트라이크 기록이 되면 멘탈적으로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참 볼링이 그런 경우가 종종 이제 생기기도 하잖아요.
아유, 종종이 아니에요.
예.
이거 TV 파이널에서는 거의 매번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사실 그런 것들을 신경 안 쓰고 본인의 플레이만 이렇게 하는 선수들은 거의 있지 않거든요.
그렇죠. 8프레임. 자, 김영관 선수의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아, 약간 뒤늦게 나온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고개를 한번 갸웃하면서 오늘 경기의 전체적인 내용이 김영관 선수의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많은 핀을 앞서고 있는 김태훈 선수입니다. 김태훈 선수도 스플릿이 됐어요.
자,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김영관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했을 때 226점입니다.
네.
만약에 여기서 김태훈 선수가 스페어를 하지 못한다? 그러면 108프레임에 190대, 스페어라면 230대고요.
아, 지금 이제 스페어를 한번 도전해봤던 김태훈 선수인데요.
어? 네. 네네.
현재까지 김태훈 선수는 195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스페어라고 하면 230대를 기록하는 김태훈 선수. 그런데 아직도 경우의 수는 있죠. 만약에 한 번의 미스를 더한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끝 핀이 지금 김영관 선수가 더 높기 때문에 예, 예.
몰라요. 그래서 이 9프레임이 중요한데요. 자, 일단 어쨌든 이번 9프레임은 스페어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고요.
오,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김영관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김태훈 선수는 스페어만 해도 다음 결승에 진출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네네.
네. 나인 스페어의 김태훈 선수입니다.
김영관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영관 선수는 무조건 스트라이크 필요한 상황이고요. 자, 9프레임 김영관 스트라이크.
네. 자,
이제 김영관 선수가 만약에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면 어쨌든 김태훈 선수에게 압박을 주면서 또 본인이 할 걸 다 하게 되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지 못한다면 이제 가능성이 없어지죠.
그러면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10번째 프레임. 첫 투구입니다. 김영관.
아,
아, 이 준결승에서 김영관 선수 저 10번 핀이 정말 야속하네요.
네.
예. 이렇게 김태훈 선수의 결승 진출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영관 선수가 준준결승에서는 단 두 프레임을 제외하고는 전부 스트라이크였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10번 6프레임의 10번 핀 미스가 굉장히 컸어요.
예. 그 오픈 프레임만 아니었더라도 아직까지는 경기가 끝난 게 아니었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투구고요. 김영관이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총점 205점이 됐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준준결승 첫 번째 게임도 레인 정비를 하고 첫 번째 게임이었고, 또 두 번째 이 준결승도 레인 정비하고 첫 번째 게임이었는데 김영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렇게 다른 결과를 나타내는 게 참 볼링이란 운동이 쉬워 보이지만 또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에요.
그렇죠. 자, 오히려 김태훈 선수가 10프레임 첫 투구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네.
이제 김영관 선수 입장에서 좀 차이가 있다면 준준결승에서는 최원영 선수가 사실 먼저 좀 흔들리면서 네, 이제 상대적으로 김태훈 선수보다는 좀 부담이 덜했던 그런 상황이었고 이번 준결승은 사실 좀 부담이 더 됐죠.
네. 네.
예, 김태훈 선수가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제 첫 프레임부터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쉽지 않은 승부가 김영관 선수 입장에서는 이어졌습니다. 예, 김태훈 선수는 결승전을 대비해야겠죠.
네, 지금 대비해서 좀 더 체크를 해본 것 같아요.
네. 김태훈 선수의 마지막 투구. 네. 이렇게 김태훈 선수가 235대 205로 30점 차 김영관 선수를 누르고 결승에 진출합니다.